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갑자기 눈이 내려서 이 도로가 마비가 돼서 강남 같은 경우는 뭐 도시 전체가 그냥 꼼짝 못하고 그 꽉 막혀 있었다고 합니다. 갑자기 눈이 내리면 그런 것 같아요. 거기다가 날씨가 추우니까 내린 눈들이 얼어붙는 거예요. 오늘 또 날씨가 많이 춥다 하니까 여러분 어, 조심하시고요. 길 갈 때 특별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길도 많이 미끄럽고요. 춥다 보니까 움츠리고 걷다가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린 명이 있지요. 모세를 통해서 가장 먼저 주신 것은 율법입니다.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계명을 주시고, 그 다음에 주신 것이 뭐냐면 성막을 건축하라는 거였어요. 성막을 건축하라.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그림을 보여주십니다. 소위 말해 설계도라고 볼 수도 있고요, 조감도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세에게 이제 말씀하실 때에 모세가 그것을 그대로 듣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이 성막을 건축할 때 두 가지가 꼭 필요했습니다. 한 가지는 뭐냐면 그걸 어, 무엇으로 만들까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만들까? 재료의 문제지요. 재료의 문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머릿속에 있는 이 그림을 어떻게 재현해내느냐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지요. 저희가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때요, 미술 시간에 그림을 그리는데 뭘 그렸느냐면 스케치를 하는 거예요. 왼손을 스케치하는 겁니다. 지금은 왼손으로 글씨 쓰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때 당시는 왼손으로 글씨 쓰는 친구들이 거의 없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오른손으로 글씨 쓰는 거를 배웠으니까. 근데 이제 왼손을 놓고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보고 요걸 그대로 옮기는 거지요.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에 있는 요 주먹이든지 가위든지 요거를 그대로 있는 거 그대로 그리면 되는데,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어떻게 여러분 해보셨어요? 오늘 가서 한번 해보세요. 오늘 여러분 집에서 오른손 놓고 왼손 놓고 그리는데 재미난 현상이 뭐냐면 어떤 친구는 분명히 왼손을 보고 그렸는데 오른손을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왜 왼손을 놓고 오른손을 그려놨냐? 그래서 한바탕 웃었던 적이 있습니다. 뭔가를 이렇게 재현해낸다고 하는 게요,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다만 말씀으로만 주어진 이것을 어떻게 재현해내느냐라는 거지요.
첫째, 재료 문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애굽에서 나올 때에 은혜를 입어서 애굽 사람들로부터 많은 것을 얻어가지고 나옵니다. 그 중에는 실을 짤 수 있는 재료들, 그리고 금, 은, 동 뿐만 아니라 가죽들, 이런 것들, 목재, 나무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짓는다고, 성막을 짓는다고 좀 가져와라 공고를 하니까 성도들이 얼마나, 백성들이 얼마나 기쁨으로 가져오는지 나중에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일을 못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모세가 명을 내립니다. 그만 가져와라. 이것도 충분하다. 또 한 가지는 이거를 누가 만들 거냐라는 거예요. 근데 유다 지파에 이 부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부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었어요. 지혜와 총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과 또 지혜와 지혜의 영이 충만하고 총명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 부살렐을 도와 성막을 건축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축하라 했을까? 그리고 나중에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되었던 성전이 나중에 이제 스룹바벨에 의해서 다시 건축이 되지요. 우리 하나님은 분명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우주 만물 가운데 충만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그러니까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이 야곱이 여러분 베델에서 깨달았던 것이 그거예요. 아버지 집에 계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은 브엘세바, 이삭의 집에만 계시는 하나님이신 줄 알았어요. 근데 베델까지 와서 베델에서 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는데 꿈을 꾸고 일어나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과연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거나, 그럼 그 하나님이 어디에도, 여러분 하란이라고 하는 곳까지 가는데 하나님은 거기에도 계신 거예요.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특별히 장소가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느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곳은 어디에나입니다. 오늘 여기에서 예배할 수 있지만 직장에서도 예배할 수 있고 지금 여러분의 가정에서 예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굳이 성막을 건축하거나 또는 성전을 건축하라 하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제한적인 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우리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찾고 찾을 수 있고 어디에서나 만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간과 공간 안에 삽니다. 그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애굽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이 분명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이방 신전들을 가서 보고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버려요. 신전에 가서 거대한 신상을 보고 거기에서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그 신전에 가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대로 행하는 겁니다. 근데 이 공간이라고 하는 곳이 마련돼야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거기서 상징적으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들고 성막 안에 성소, 성소 안에 지성소, 지성소 안에 법궤가 있고 법궤 뚜껑 위에 그룹 안에 그 공간을 시온소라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기에만 계신가요? 그렇지 않아요. 어디에나 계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여기 계신다. 눈으로 보이는 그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성막이 없을 때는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는 나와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은 잃어버려요. 근데 일어나서 텐트에서 나오면 늘 성막이 거기 있는 거예요. 아, 우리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는구나. 우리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는구나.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공동체예요. 커뮤니티, 공동체. 그러니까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그래서 그 일본 사람 유명한 신학자가 내촌감삼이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무교회주의자예요. 무교회주의. 무교회라고 하는 것이 건물 없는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교회는 분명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예요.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것이 강조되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면 이런 생각으로 철저하게 무장된 사람들은 맞아, 우리 모임이 중요하고 모임이 교회야. 근데 이 모임이요, 유지가 안 됩니다. 어쩌면 내촌감상 같은 그런 유명한 신학자의 신학 때문에 일본의 교회가 부흥되지 않는지도 몰라요. 인간은 여러분 유한해요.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눈에 뭔가 보여야 돼요. 그리고 무교회주의자들도 역시 모이는 공간은 필요한 겁니다. 모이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모이는 공간이 우리에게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굉장히 중요한 공간이 돼요. 카페에서 모이면 그 교회가 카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그 모임의 특징이 돼버려요. 교회가 그래서 오늘날 교회 건축이 이제 사람들 앞, 어떤 이제 젊은 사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꼭 교회를 건축해야 되냐? 어느 교회 보니까 학교 강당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카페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냐? 카페에서 예배 드리면서 교회 부흥하는 경우 보셨습니까? 거기에 또 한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 보셨어요? 대부분 거기 오는 사람들은요, 그 모임 그것 자체가 좋아서 오지 예수 그리스도를 거기에서 만나기 위해서 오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빛된 교회도요, 여러분들의 이미지 속에 빛된 교회 공동체를 어떻게 이미지화할 수 있을까? 이건 교회 공, 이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 속에 있는 성도들이 우리 빛된 교회의 정체성을 우리 스스로 형성하게 하고 그리고 생각하게 하는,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보면 교회 건물이 생각나고 교회 건물 안에 우리 빛된 교회 건물 안에 있는 우리 각자의 성도들의 모습들이 연상이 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공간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모일 수 있는, 우리가 우리 빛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성의 정체성을 만들어주는 것 가운데 이 공간이 차지하는 것이 정말 커요. 이 공간을 어떻게 우리가 구체화하고 이미지화하느냐에 따라서 이 모임 자체가 활성화도 되고 힘도 얻고요. 그래, 그럽니다. 또 한편으로는 무너지기도 해요. 제가 원주에 처음 목회하러 내려갔는데요. 교회가 좀 오래됐어요. 우리 교회보다 오래되진 않았었어요. 그때 당시 한 삼십 년, 이십오, 육 년 정도 된 그런 교회였어요. 근데 십자가 탑이 있는데 간판이 있어요. 대장교회라고 하는 간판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이게 오래돼 가지고요. 바람에 흔들려서 이게 삐딱하게 된 거예요. 삐딱하게. 또 페인트도 다 벗겨졌고. 그 이미지가요, 주변 사람들에게 저 교회는 곧 문 닫을 교회, 아니면 지금 교회가 비어 있어서 아무도 그 교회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없는 교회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공동체가 모이는, 우리 빛된 교회 공동체가 모이는 이 빛된 교회 공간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은 아마도 레위인인 것 같아요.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 그것을 노래하는 것을 보니까 분명히 레위인인데 어떤 이유 때문인지 그는 성전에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성전에 나갈 수가 없다 보니까 성전에 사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뭐가 더 부러워요? 제비나 참새. 이 성전 처마에다가 집을 짓고 사는 이 제비들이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 곳을 이미지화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내 마음속에 눈으로 보고 느껴질 수 있는 곳이 성전인데 그 성전을 볼 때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 절 한번 볼까요? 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셀라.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그 성전으로 나가는 그 길 가운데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즉 하나님의 몸된 이 성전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여기에 마음을 두고 있는 자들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여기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어디로 가는 길입니까? 고난에 있는데 이 고난의 길이 성전으로 가는 길이에요. 성전을 향해 나가는 그에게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이 오히려 축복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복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 빛된교회를 늘 마음에 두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교회를 사모하고요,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에 여러분의 가정도 동일하게 여러분 복을 받아요. 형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빛된교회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기도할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교회 건축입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 당장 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분명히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주님께서 길을 열어가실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이 하나가 되고 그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준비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가 느끼기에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일을 시작하실 거예요. 아니면 좀 더 기다릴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을 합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우고자 하는 기도와 헌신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기도할 때에 우리 빛된교회 건축을 위해서 마음을 하나로 묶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선 빛된교회 부흥을 꿈꾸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 영혼들이 구원받고 지역사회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이 교회를 통해서 영혼들이 위로받고 힘을 얻고 구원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 빛된교회 부흥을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게 뭔가? 어떤 분은 전도, 어떤 분은 교회 학교 어린이들 섬기는 것, 어떤 분은 찬양대, 어떤 분들은 차량 운행하는 일, 교회 청소하는 일, 여러 가지 것들이 모여져 있어요. 세 번째는 성전 건축에 한 마음을 품고 적극적으로 동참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시인처럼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교회에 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행복한지를 늘 마음에 느끼고 살아가는 우리 빛된 성도들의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